안녕하세요. 오늘은 핵과 관련된 책 두 권을 갖고 왔습니다. 요즘 탈핵, 핵하면 두 가지죠. 이제 핵폭탄, 그리고 핵과 관련한 원자력 발전소, 탈핵 이건데요. 일단 중고등학교 아이들 토론 주제로 나오기도 하거든요. 학교 토론에서. 그럴 때 추천한 책이 요겁니다. 탈핵 이야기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 전문가분들이 나오셔가지고요. 보이시는지 최열이라던가 이원영 분이라던가 하는 거랑 이런 분들이 이제 본인들의 의견이나 그리고 핵의 위험성, 그리고 핵을 왜 줄여가야 되는지, 탈핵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제 자신들의 의견과 근거를 들어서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토론 대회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책입니다. 아이들 토론대회 준비할 때는 이 책을 읽으며 대략 흐름이나 혹은 내가 어떤 걸 논거로 내세워야 하는지, 그리고 증거 이런 것들 잘 알 수 있고요. 이게 약간 조금 지난 책이니까 최신 뉴스 정도는 이제 검색을 하셔서 여기다 첨가해서 토론대회나 이런 걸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이들이 일본에 핵폭탄이 두 개 더 터졌다는데 그게 터지면 어떻게 되나요? 그리고 사람들이 어떻게 고통을 받죠? 왜 핵이 무섭죠? 라는 아이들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역사를 배우거나 하면. 그럴 때 뭐라고 대답하기 되게 어려워요. 그때 이제 권하는 책이 핵폭발 뒤 최후의 아이들입니다. 무서워요. 저도 읽고 좀 섬뜩했거든요. 아이들이 읽어도 될까? 그런데 솔직하고 제대로 가르쳐 주는 것이 옳지 않을까요? 제가 입으로 얘기하기에는 <laughs> 너무 그렇죠. 그런데 이 책들은 이제 굉장히, 이 책은 굉장히 솔직하게 핵폭발이 일어난 후의 이야기들을 담아내고 있어요. 롤란트라고 하는 아이가 주인공이고요. <clears throat> 그 가족이 세벤보른이라고 하는 외가댁에 가다가 핵폭탄이 터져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그 가족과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인데 결국은 롤랜트와 아버지만 살아남습니다. 누나와 동생, 그리고 어머니가 임신을 한 상태였는데 결국은 이제 눈이 없는 아이가 태어나고 어머니도 죽고 아버지는 결국 눈이 없는 아이를 죽일 수밖에 없죠. 키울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아이들은 다들 쇠약해지고 수많은 사람들은 죽어가고요. 자살하기도 하고, 그리고 식량 때문에 살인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다양한 군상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끊임없이 질문을 하죠. 아이들이 무슨 죄인가? 어른들이 왜 핵폭탄의 단추를 눌렀는가? 그걸 왜 어른들은 막지 못했는가? 어른들에게 계속 질문을 합니다. 아이들이. 결국 고통받고 아픔을 당하는 건 아이들 몫이죠. 나는 핵폭탄을 누르라고 한 적이 없어. 어른들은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막지 않은 것도 죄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고 <laughs> 저희 집 강아지가 <laughs> 네, 이 책 굉장히 생각할 거리를 많이 줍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읽으시고 아이랑 같이 읽어보세요. 그럼 안녕. 똘망이 손 안녕 해야지. <laughs>